기억되지 않는 역사는 반드시 반복된다. 안녕하세요. 진화위와 큰별쌤이 함께하는 진실톡톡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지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역사 커뮤니케이터 최태성입니다.
둘, 셋, We are WEi. 안녕하세요. WEi 메인 보컬 석화입니다.
평소에 두 분은 그 과거에 있었던 사건의 진실, 사건의 전말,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좀 있으셨나요?
저는 역사나 과거사에 대해서는 사실 지식이 많진 않은데 그래도 요즘 쇼츠나 영상이 잘 나오잖아요. 제가 몰랐던 그런 과거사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다룬 영상을 보면 그래도 궁금해서 눌러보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저는 두 아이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막 자라기 시작하면서 물어봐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지금 8살 초등학교를 갔는데 이제 막 애국가 배워오고 막 이러거든요.
8살.
그러니까 막 달력 보고 6월 25일 이건 무슨 날이야? 빨간색이니까 뭐 8월 15일 이거 무슨 날이야? 막 물어보기도 하고 하니까 예전에 일어난 과거의 일들이어도 제대로 좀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에 좀 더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두 분 너무 훌륭한 거 아닙니까? <laughs> 자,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이야기들은요, 우리나라의 아픈 과거이면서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진실이기도 합니다. 조금 어렵고 무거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좀 쉽게 이야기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요, 10대의 나이에 어른들도 두려워하는 전쟁터로 내몰린 어린 소년병들의 이야기입니다.
17살에 들어가가지고서 22살에 제대를 했어. 그때 그 당시 미친 놈이 아니고서는 사람이 막 죽어 나오는데 그게 지원할 14살 먹는 아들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6.25 전쟁에 참전한 군인 중 이 강제로 징집돼서 전쟁터로 끌려간 10대 소년병들이 있었다는 사실 들어보셨어요?
소년병? 학도병 아닌가?
잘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죠? 혹시 그 학도병, 소년병 이 단어는 들어보셨죠?
학도병은 많이 들었죠.
그죠? 자, 일단 학도병은요, 일반적으로 학도의용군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대학생 등의 그 학생 신분을 유지한 채 이 군번과 계급을 부여받지 않고 전쟁에 자발적으로 참전한 병사들을 말합니다. 소년병은 학도의용군과 이 혼용돼서 사용되는 경우가 좀 많은데, 자, 둘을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군번의 유무예요. 그러니까 학적 소유와 상관없이 6.25 전쟁 발발 이후에 전쟁에 참여한 이 병사 중에서 18세 미만의 미성년자로서 군번을 부여받은 정규군, 즉 현역병을 소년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군번의 유무가 소년병과 학도의용군의 차이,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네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6.25 전쟁 발발 이후인 1951년 2월 28일 정부가 학도의용군 해산명을 내렸고요. 또 연이은 3월 16일 날 학생들의 귀가 복귀령을 내려요. 자, 그렇게 되면서 이 학도의용군이 학교로 돌아가게 된 거죠. 학도의용군과 다르게 소년병들은 그럼 과연 어땠을까? 학도의용군은 학교에서 왔으니까 학교로 돌아갔어요. 근데 소년병은 아까 제가 현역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년병들은 집이나 학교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네요. 10대라는 나이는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은, 꿈이 많은 때잖아요. 정말 찬란했던 시간들인데 아, 너무 속상한데요.
맞아요. 그죠?
뭔가 전쟁에 참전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두려운 일이었을 텐데 뭐 전쟁이 멈춘 뒤에도 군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게 너무 잔인한 일이 아닐까요?
그렇죠. 이게 한창 자라나는 이 10대들을 떠올려 보면 이거 굉장히 잔인한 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6.25 전쟁에 참전했던 소년병 몇 명쯤 될 것 같아요?
전국에서.
네, 전국에서. 네. 소년병입니다.
전국이니까 한 500명?
500명.
1,000명?
1000명. 이게 참 들으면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요. 지금까지 나온 그 통계에 따르면요, 6.25 전쟁에 참여한 소년병 수는 약 3만 명입니다.
아, 3만 명이요?
3만?
전쟁터에 나간 아이들이 3만 명이나 된다고요?
이건 진짜 다들 모르시더라고요. 예, 3만여 명이 됩니다. 뭐 물론 이제 가족을 지키고 나라를 수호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애국심하에 손을 들고 자원 입대를 한 소년병들도 있어요. 자, 그런데 지난 7월 이 진실화해위원회에서 6.25 전쟁에 참여한 소년병의 명예회복을 위한 진실규명을 결정을 합니다. 당시 소년병 중에는요, 봤더니 지원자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지원자 외에도 강제 징집자가 다수 존재했던 거예요.
강제로 이렇게 끌고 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6.25 전쟁 당시 15살짜리 한 소년은 물을 기르러 가다가 경찰에게 강제 징집돼서 전쟁터에 끌려갑니다. 그런 사례가 있는 거예요. 또 16살짜리 한 소년은 가족과 피난을 가다가 이 허리에 총을 찬 경찰한테 끌려가서 전쟁에 참여했다고 해요.
너무 무서운데 아이들이 놀이터에 있다가 전쟁터 가는 것도 아니고 정말 이렇게 피난 가고 이러다가 갑자기 끌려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끔찍한 일입니다.
그거는 그 소년한테도 충격이지만 부모님들한테도 충격이잖아요.
네, 아니 이게 지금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자리에 간 거잖아요. 그렇죠. 이 사실이 왜 지금까지 안 알려져 있던 건가요?
그래서 국가가 이 소년병의 존재를 인정한 게 이게 불과 14년 전인 2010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정부에서는 이 소년병을 그러니까 자원 입대자로 규정을 해가지고 별도의 보상이 필요한 희생이나 공헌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뭐 물론 뭐 소년병 처우에 관한 특별법이 그 16대 국회 때부터 꾸준히 발의돼 오긴 했는데 뭐 아쉽게도 임기 만료 등의 이유로 번번이 폐기가 된 거죠.
저는 법을 잘 모르지만 어쨌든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친 사람들이잖아요. 임기와 상관없이 특별한 법을 제정해서 제대로 보상을 해줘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소년병들은 실제로 6.25 전쟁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 말 그대로 소년병이잖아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너무 궁금하죠.
그리고 아직 어린데 총도 굉장히 무거운데 총을 들고 싸운 걸까요?
저게 총 길이만 한 그 키, 요런 거 보셨잖아요. 그죠? 제가 좀 사례 좀 들어드릴게요. 6.25 전쟁 당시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꼽히는 이 다부동 전투가 있거든요. 이 다부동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합니다. 자, 이거 다부동 전투를 좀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이 6.25 전쟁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잘 아시겠지만 6월 25일, 1950년 6월 25일 이 북한의 남침 이후에 단 3일 만에 수도 서울이 북한군에게 점령이 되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우리 국군들이 북한군에 밀려가지고 낙동강 일대까지 후퇴를 해요. 그러니까 이때 이 국군 제1사단이 막고 있던 지역에서 정말 피 터지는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일명 경상북도 칠곡군 다부동에서 일어난 다부동 전투라고 하는데, 특히 다부동 지역 중에서도 328 고지가요, 주인이 9차례나 바뀌게 됩니다. 근데 왜 혹시 328 고지라고 하는지 아세요?
328m.
오, 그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진짜 군대를 한번 다녀오시려고 했군요. 예, 그게 이제 그 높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름은 없이 그냥 높이를 갖고 하는 건데, 이 328 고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328 고지가 뚫리면 그냥 대구, 부산으로 그냥 쭉 밀고 내려갈 수 있는 그 요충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무조건 지켜야 되는 이 지역인데, 그만큼 치열한 거예요. 네. 정말 치열한 거예요. 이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 우리 국군이 이곳 다부동 전투에서 승리를 가져와요. 근데 중요한 건 치열했다는 얘기는 정말 많은 희생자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희생자.
근데 바로 이 전투에서 소년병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다부동 전투가 너무 치열하니까 계속 병력을 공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다부동 전투 중에서 병력이 부족해지니까 이 국군이 그 병력 보충하기 위해서 바로 소년병들을 여기다가 투입을 한 거예요. 당시 그때 이 소년병들의 평균 나이가 몇 살이었냐면 15세에서 17세.
어머.
그러니까 중학교 뭐 요쯤 되는 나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 어린 소년들이 소년병으로 군에 입대하지 않았더라면 이 328 고지를 북한군에 빼앗기고 북한군이 더 밑으로 내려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6.25 전쟁 결말이 달랐을 수도 있겠네요.
이거 낙동강 방어선 뚫리면 그냥 대구, 부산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다부동 전투에서 이 국군이 소년병들의 그 힘을 입어가지고 이 승리를 거두는 동안 위쪽에서는, 이 낙동강에서 막 치열한데 그 위쪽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을까? 이때는요, 거의 국토를 뭐 5% 남기고 다 빼앗겨가지고 궁지에 몰렸던 이 대한민국을 위해 가지고 연합군인 맥아더 장군.
인천 상륙작전.
아이, 잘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바로 맥아더 장군에 의해서 인천 상륙작전이 계획이 되죠. 예, 사실 이게 인천 상륙작전은요, 이게 성공 확률이요, 5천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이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작전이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전이었거든요. 이 어려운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동시에 또 다른 작전이 펼쳐져요. 그 병법에 보면 왜 성동격서라는 말이 있거든요. 요건 뭐냐면 동쪽을 소란스럽게 만들어서 서쪽을 친다.
아, 약간 교란 체계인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작전을 얘기하는데 아까 그럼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그랬잖아요. 서해안 쪽이잖아요. 자, 이 중에서 경북, 이 경북 영덕 장사리에서 전개된 장사리 상륙작전이 있어요. 인천 상륙작전이 인천이라면 경북에서는 장사리 상륙작전이 거의 동시에 치러지게 되는 겁니다. 이 장사리 상륙작전이 바로 어린 소년병들이 주축이 돼서 전개된 작전이에요. 북한의 그 시선을 끌기 위해서 유격대원 772명 그리고 지원요원 56명이 부산항에서 문산호를 타고 장사리로 향합니다. 문산호에 타고 있었던 대원 대부분이 14세에서 17세, 아까도 이야기했던 그 소년병들, 어린 학생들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장사리로 향하던 이 배가 중간에 태풍을 만나가지고 난파가 돼요. 그 과정에서 이미 많은 소년병들이 목숨을 잃었고요. 남은 소년병들은 그 작전을 끝까지 수행하기 위해서 이게 헤엄을 쳐가지고 장사리 상륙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소년병들의 희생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어르신이 되셨을 거 아니에요. 소년병이라고 부르지만 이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실지 좀 걱정이 되네요.
그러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 소년병들은요, 소년병 특성상 나라의 제대로 된 그 보상이 없다면 상식적으로 이 생활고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유가 뭘까요? 좀 어리기 때문에 회복도 좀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자, 사람이 경제적으로 풍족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돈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
그렇죠.
많이 배워요. 학교 학벌 같은 것.
교육도 필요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로부터 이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좋은 학교를 가거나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기 위해 공부라든지 훈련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소년병들은 그 기회를 박탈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펜을 줘야 될 나이에 뭘 준 거예요, 지금요?
총을 줬죠. 네.
공부를 하고 기술을 익혀야 될 시기에 적과 싸워야 했던 거예요. 전쟁이 끝나고 소년병들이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하는 거, 이거는 예정된 순리일 수밖에 없는 거죠.
배움에도 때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때를 입대해서 군대에서 보냈으니까 그 배움의 기회를 아예 놓쳐버린 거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16살짜리 소년이 소년병이 돼가지고 전쟁터에 싸우고 휴전 후에는 또 만기 채워가지고 예를 들면 1956년에 전역했어. 그리고 사회에 나왔어. 그럼 그 소년의 나이가 한 몇 살쯤 될까요?
20살 넘죠.
그렇죠.
네.
그쵸.
그렇죠.
22살?
그렇죠.
네.
중학교 졸업장도 없는데 사회에 나왔더니 23살이 된 거예요. 당장 먹고 살 게 걱정인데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남들이 꺼리는 일, 하지 않는 일, 이걸 직업으로 가질 수밖에 없었겠죠. 정말 우연히 소년병 출신의 그 한 어르신께서 남긴 말씀을 제가 접하게 됐어요. 제가 정말 이 말씀을 듣고 이 가슴이 좀 먹먹해지더라고요. 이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년병 한 명 한 명이 어떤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국가가 그들의 인생을 망친 겁니다. 어린 소년들은요, 그 시기에 가지고 있었던 그 꿈을 빼앗긴 거고요. 가능성을 빼앗긴 거고요. 미래를 빼앗긴 겁니다.
야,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의 삶을 보면은 국가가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 시기를 희생하고 헌신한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과정이 없었고 학습권 박탈하면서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이게 또 경제적인 박탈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정말 너무나 고된 삶을 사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늦긴 했지만 적당한 예우랑 보상이 좀 이루어져야 될 텐데
근데 이게 소년병이 겪는 문제가 여기에 그치질 않아요. 그러니까 두 분은 어리셨을 때 생명의 존엄성, 윤리적 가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너무 어렵나 주제가?
아, 생명의 존엄성 뭐 멀리 안 가고 엄마가 거의 개미 눌러 죽이지 말라고.
<laughs>
<laughs> 예, 그 개도 살아야 되니까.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예, 그런 것도 존엄성이잖아요.
그렇지. 맞습니다. 우리 석화 씨는 그런 게 있었어요?
저 어릴 땐 너무 천하태평해서 고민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자체가 아마 존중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온 걸 거예요. 예. 이게 소년병이 가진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가치관이 제대로 형성되기 전에 총을 쥐게 되었다는 거예요. 총이 뭐예요?
누군가를 해치는 도구죠.
그러니까요. 개인의 가치관, 이게 윤리관이 형성되지도 않았을 나이에 내가 죽지 않기 위해서 총을 쏴야만 했던 이 어린 아이들의 그 정신, 이게 온전해질 수 있을까?
웬 군이 바지가리를 잡으면 같이 가 그러나. 거기 국군병사라. 나이가 난 그때 17살이지만 아무리 잘 봐도 한 15살 안 되겠어. 아주 얼라때서. 그 같이 가 하면서 가래를 잡는데, 그때는 내 판단을 이거를 같이 갈 수가 내가 업고 가야 되는데, 혼자 내빼기도 어려운데 도저히 불가능하고, 총을 들고 일나가 갈라 그러니까 어메야 하고 이제 우는 거라. 그 소리는 지금 74년이 됐지만 여기에 아직 남아있어.
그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한 성인 남성이 그 트라우마에 시달리면서 그 영화 보니까 나 돌아갈래! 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성인들도 그런데 어린 소년병들은 오죽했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유엔에서는요, 소년병들에게 충분한 재활교육이 필요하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사실 이 소년병 자체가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그 고민은 되지만 현실이니까 유엔에서 그렇게 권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아유, 안 다쳐와서 다행이다가 아니라 이 가슴 속에 생긴 상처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걸 터치하지 못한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역사가 바로 세워져야 한다는 게 정말 마땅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너무 몰랐다는 게 너무 미안하다고 느껴집니다. 오늘 선생님 안 만났으면 6.25 전쟁에 학도병, 학도의용군과 소년병이 달랐다는 것도 몰랐을 것 같고.
차이가 뭐라 그랬죠?
군번의 유무!
군번의 유무!
유머! 아, 이거 핵심입니다. 네.
<laughs> 그래도 뭐 이제라도 소년병이 어떤 고생을 했는지 얼마나 어렵게 지냈는지를 좀 알게 됐으니까 이분들의 명예 회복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이런 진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알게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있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좀 중요한 자리인데, 지난 과거사에 왜곡이나 정의롭지 못한 일이 있다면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야 되겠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일은요, 반성과 용서로서 국민 통합을 이루고 화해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제가 6.25 전쟁 중에 소년병에 대한 진실을 말할 수 있었던 건요, 참전 소년병 대상자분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듣고 그 피해와 진실을 규명하려고 노력한 진실화해위원회 덕분이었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진실화해위원회? 뭐 하는 곳이지? 어떤 곳인가요?
네. 진실화해위원회는요, 지난 2005년 출범한 기구입니다. 항일 독립운동 또는 해외 동포사 또는 민간인 집단 희생사건과 인권침해, 뭐 이런 과거에 발생한 그 억울한 사건들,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진실 규명을 결정하고 또 화해와 국민 통합을 목적으로 출범한 기구가 됩니다. 역사 커뮤니케이터로서 이 진실화해위원회 조사관 분들과 이 직원분들의 노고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꼭 기억해야만 되는 이런 어떤 묻혀진 이런 사실들을 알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면서요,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6.25 전쟁에 참전하신 소년병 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선생님들의 그 어떤 노력과 헌신 덕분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고요. 정말 감사하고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노인이 되셨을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자라지 못한 소년, 위로받고 좀 다독여주고 싶은 소년이 여전히 남아있을 것 같아서 좀 그분들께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린 아이들은 나라의 미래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전쟁터로 내몰렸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미래를 그냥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는 얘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70년 전에 우리 참전, 소년병 참전 용사들이 우리의 미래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미래가 70년 전에 국가에 의해서 버림받았구나라는 생각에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6.25 전쟁 참전 소년병에 대한 국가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을 요구하는 진실화해위원회의 권고사항이 조속히 이행이 되어서 우리 소년병들의 명예회복과 또 마땅한 예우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네, 기억되지 않는 역사는 반드시 반복됩니다. 진실을 잃어버린 역사를 찾아서 진화위와 큰별쌤의 진실톡톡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안은 6.25 전쟁의 축소판이었다.
좌익 세력이랑 교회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한 가족을 하루아침에 희생시킨다는 게 네.
별다른 이유도 없이 말이죠. 그렇죠. 네.
가족들을 몰살한 것은 좌익 사상에 물든 부역자들이고 그 좌익들은 얼굴을 아는 마을 사람들이었다.
그러면은 언제 어떻게 어떤 이유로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의 시대였다는 거네요.
경찰은요, 소집한 주민들을 배에 태워가지고 중도로 향합니다. 그리고 등선리 야산의 마을 주민들을 다시 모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총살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요, 바로 신안 지역에서 집단 희생된 민간인들의 이야기입니다.